자, 이제 시퀀스 제어 1번부터 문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 AND 회로. AND 회로는 자, 입력 신호 ABC의 값이 모두 1일 때만 출력이 1이 되는 회로로, 그쵸? 곱으로 표현한다. 맞죠? 자, OR 회로. OR 회로는 입력 신호 중에서 어느 하나만, 어느 한 값이 1이면 출력 역시 1이 되는 회로로 이렇게 플러스로 표현한 식이다. 그 얘기죠. 자, NOT 회로는 입력 신호 A와 출력 신호 Z가 서로 반대되는, 그쵸? 부정이 되는 회로로 논리식으로는 A bar를 쓴다. 맞죠? 그치? 자, NOR 회로, AND의 부정이 아니죠. 이거 기본적으로 틀렸네요. 그치? OR 회로의 부정이 되면서 논리식은 이것도 틀렸네. 그쵸? 여기에 bar를 붙여야 되죠. 옳지 않은 것은 4번이 되겠네요. 자, 그림과 같은 논리회로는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 B 접점, A 접점. 그래서 B 접점을 A의 부정으로 지금 표현했고요. 역시 A 접점, 여기가 B 접점이죠. 그래서 B의 부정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이 둘의 직렬이니까 곱으로 표현해야 되고요. 또 이 둘의 직렬이니까 A와 B 바로 곱으로 표현해야 되고, 그걸 다시 병렬 더한 것이 출력이 나온다 그 얘기지. 어디서 봤습니까 이거? 바로 exclusive OR가 되는 거죠. 답은 3번이 되는 거죠. 이거 기억합시다. 자, 디지털 신호를 시간적인 차례로 조합해서 만든 신호를 뭐라고 하겠습니까? 자, 알려줬네요. 조합 신호가 되는 거죠. 차례대로 조합해서 만든 신호. 다음 논리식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은, 자, 여기에서 뭐 A라고 하는 것은 0과 2를 가질 수 있는, 그렇죠? 그런 우리가 부울대수에서 어떤 변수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자, A 더하기 A가 A냐 하는 것은 하나씩 넣어보면 되죠. 자, A가 0이더라도 어차피 더한 거니까 0이 나오고요. A가 1이더라도 1 더하기 1은 1이니까 1이 나와서 오, A가 뭐든지 간에 그 값이 출력이 된다 라고 하는, 맞죠? 이건 맞는 거고요. 역시 자, 곱의 형태로 표현된 거. 자, A가 0일 때 0 곱하기 0은 어차피 0이고요. 또 1이면 1 곱하기 1도 1이니까 A가 그대로 출력이 나온다. 그래서 이것도 맞다는 얘기지. 자, A와 A bar. 자, A가 0일 때에는 얘는 1이 되면서 오호, 당연히 1이 되고요. 또 A가 1일 때에도 얘는 0이 되니까 그걸 더해도 오호, 역시 1이 되어서 결론은 그냥 무조건 1이다. 맞다는 거죠. 그치? 자, 이건 A가 0일 때 이건 1이 되면서 곱해봐야 어호, 이건 0이 되니까 얘는 기본적으로 틀렸네요. 또 A가 1일 때에는 얘가 0이 되니까 그래도 얘가 0이 되면서 이게 맞는 식이었다면 이것이 0이다 이랬다면 이건 맞는 거죠. 그치? 여기가 무조건 0이 나오니까.
옳지 않은 것은 4번이 되죠. 다음 부울대수 계산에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그랬네요. 자, 1번. 얘는 자, 각각의 부정이 되되, 그쵸? 곱은 합으로 바뀌는 드모르간이죠. 드모르간. 이거 맞죠? 그 다음에 합의 부정도 각각의 부정이 되되 합이 곱으로 바뀌는 이것도 드모르간. 이것도 맞죠? 자, A와 A를 더하면 A가 됩니까? 자, 0일 때도 한번 생각해 보면 0이 되고요. A가 1인 경우도 생각해 보면 1이 되니까 A 값이 그대로 A라고 할 수 있죠. 자, 4번. 4번은 얘가 1이냐 물었는데 뭐 일단은 <laughs> 4번이 답일 테니까 그렇게 되고요. 한번 묶어봅시다. 이거 A로 묶어내보면 여기는 1이 남고요. 여기는 B bar가 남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1에다가 얘가 어떤 값이 오든지 간에 그 합은 늘 이건 1이죠. 이건 뭐 보나 마나 1이죠. 그래서 A와 2를 곱하니까 이건 A가 온다 이렇게 답을 해야 되겠네요. 1이 아니라. 그치? 그래서 옳지 않고 틀린 거죠. 자, 논리식 다음을 간단히 해봐라. 그러면 이거 역시 자, 한번 분배를 써봅시다. 분배를 써보면 AA의 곱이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AB의 곱인데 이건 기본적으로 얘는 그냥 A라고 할 수 있죠. A. 그치? 그리고 얘를 그대로 한번 써보고 다시 A로 한번 묶어내 보면 여긴 1이 남고 여긴 B가 남으니까요. 자, 이건 뭡니까? B가 어떤 값이 오든지 간에 여기가 1이 있다면 이 합은 반드시 그냥 1이 되죠. 그래서 A와 1의 곱은 A니까 1번이 답이네요. 자, 논리식 다음을 간단히 해봐라 그랬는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여기 이 더하기하고 곱하기 있는 이런 꼴에서도 분배된다는 거 이거 꼭 기억을 하자 그랬죠. 그래서 얘네 둘이 분배를 시켜주면 이렇게 되고요. 또 얘랑 얘랑 이렇게 분배를 시켜주면 B가 돼서 여기 점이 찍혀져 있는 부분이 이렇게 가운데에 와야 됩니다. 이걸 분배 법칙을 쓴 거예요. 여기가 더하기 곱일 때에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A와 A bar 뭘까요? 덧셈이니까 0일 때에는 1이 되면서 그래도 1이고요. 그치? 또 A가 1이더라도 얘가 0이어도 1이 돼버리니까 이것은 그냥 1인 거죠. 1. 그래서 1과 뭐의 곱은 그냥 얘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 4번.
그림과 같은 논리 회로를 구해봐라. 역시 지금 여기 <clears throat> A 접점 두 개가 그대로 직렬로 돼 있기 때문에 곱하는 거죠. 그것의 결과가 여기에 출력이 된다. 그 얘기지. 이게 연동된다라고 하는 의미로 선을 그어놓은 거고요. 그것이 그대로 X로 A 접점이니까 그대로 출력이 된다. 이렇게 봐야죠. 즉 이것이 지금 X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AND입니까? OR입니까? AND죠. 논리 곱이니까요. AND. 그림과 같은 계전기 접점 회로의 논리식을 구하라. 자, 일단 이것은 얘랑 이거의 직렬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얘는 이 자체로는 병렬이죠. 그러니까 얘부터 먼저 써보면 X와 Y의 합으로 표현해야 되고요. 거기에 X가 다시 곱해진 꼴 이렇게 되죠. 자, 이 경우에는 괄호를 해줘야죠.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그림과 같은 계전기 접점 회로의 논리식을 구하라. 이것도 얘네 둘은 직렬이면서 A 접점 두 개니까 그 둘을 그냥 곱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C가 있는데 그래 얘네 둘의 지금 병렬이기 때문에 이렇게 합으로 표현해 줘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3번이 답이 되는 거죠. 3번. 자, 논리식. 자, 이것을 간단히 하면 그랬는데요. 자, 이것은 사실 조금 생각이 필요해요. 식으로 직접 우리가 변형을 해서 풀자라고 하는 것은 조금 생각이 필요한데, 일단 주어진 식을 한번 이렇게 써볼게요. 주어진 식을 써서 뭘 해보냐면요. 여기에다가 이 옆에 지금 빈 공간에다가 한번 무슨 일종의 이 식을 좀 변형을 하는 거죠. 일종의 조작을 하는 거지. 여기에다가 자, 이걸 맞추기 위해서 1 플러스 y를 한번 곱해 이렇게 넣어볼까요? 왜냐하면 1 플러스 y는 어차피 그냥 1이에요. y가 0이든 1이든 그냥 얘는 1이기 때문에, 즉 이 x라고 하는 것은 x에 1 플러스 y라고 써도 전혀 이 풀에서는 그쵸? 둘은 동일한 값을 갖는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걸 생각하는 게 사실 쉽진 않은데, 자, 한번 일단 진행해 봅시다. 이렇게 해서 결국 얘는 그러면 곱해버리면 x에 xy가 되죠. 그리고 얘 그대로 x bar y를 이렇게 한번 써보면 결국 여기에서 자, 여기도 y로 한번 묶어내 볼까요? X 플러스 x bar에 y로 이렇게 묶어내면 이거 역시 x가 0일 때에도 이건 1이니까 어차피 1이고요. 얘가 1이어도 0이더라도 이건 1이기 때문에 이거 이 자체로 얘는 1이 돼버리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y만 남게 되고 결국 얘는 XY의 합으로 표현해 줄 수 있다. 이 얘기죠. 얘가 된다는 거죠. 근데 이거 생각이 어떻게 보면 단순하면서도 생각하기가 좀 어렵죠. 그럴 때에는 이제 다른 방법으로는 자, 이거를 뭐 시간이 된다. 진리표를 작성을 해보는 거예요. 진리표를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해보는 거죠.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찾는 것도 방법이 돼요. 자, 여기 X, Y가 있을 때 등장인물이 또 뭡니까? X 바도 있네요. 그리고 L도 이렇게 한번 써보고, 일단 X, Y가 가질 수 있는 것은 그 네 개의 경우의 수 있잖아요. 0, 0, 얘는 1, 1, 얘는 0, 1, 0, 1 이렇게 되고요. X bar는 당연히 여기가 이제 이거면 X bar는 당연히 이거에 부정이 되니까 1, 1, 0, 0이 되고, 거기다 이제 L을 만들어 가봅시다. X에다가 얘네 둘이를 곱해서 더해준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얘네 둘이 곱하면 0인데 더해봐야 0이네요. 자, 여기에다가 얘네 둘이 곱하면 1인데 더하면 1이 돼야죠. 1. 그쵸? X에다가 얘네 둘이 곱한 거, X에다가 얘네 둘이 곱한 거가 1인데 그걸 더했으니까 1이 되고, 여기에다가 얘네 둘이 곱한 거 0인데 2를 어차피 또 더하니까 1이 되네요. 여기도 얘네들이 곱해봐야 0이지만 2라고 지금 더하니까 1이 되면서, 오호, 지금 XY가 이거 입력, XY가 이거일 때 지금 L이 이렇게 튀어나온 거 뭡니까? 딱 보면 OR 회로죠. 1이 적어도 하나 있을 때 진리값이 1로 튀어나오는 이것이 바로 OR 회로죠. OR. 그쵸? 그러니까 XY의 OR 회로다. 이렇게 해서도 여러분들 풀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둡시다. 정 모르면 이렇게라도 찾아야죠. 자, 다음 논리식 중에서 다른 값을 나타내는 논리식을 구해봐라 그랬네요. 자, 1번부터 차근차근 해봅시다. 1번은 자, x로 묶어내고 싶네요. 그러면 y의 y bar가 되죠. 근데 이것은 얘가 1이어도 1, y가 0이어도 여기가 1이 되니까 1. 그래서 이건 무조건 1이 되죠. 그래서 얘는 x가 되죠. x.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는 역시 이렇게 분배 한번 해볼까요? 분배해보면 얘랑 얘랑 곱하면 x, x. 일단 써볼게요. 또 얘랑 얘랑 곱하면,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하면 이거, 얘랑 얘랑 곱하면 x, y bar, 또 얘랑 얘랑 곱하면 y, 얘가 플러스가 y죠. 플러스 yx, 그 다음에 얘도 y의 y bar 이렇게 되죠. 근데 우리는 자기 자신 x와 x를 곱한 거는 이건 x라고 할 수 있죠. 응? 그렇죠? 자, 이해해 봅시다. 그리고 나머지 여기에 모두가 다 지금 자, 모두가 다 아, 이거 그렇다면 여기에 있네요. 다시 한번 써봅시다. x, y bar 다시 쓸게요. Yx 플러스 yy bar 이렇게 되면서 여기에 모두 x가 있으니까 자, 갑니다. 이걸 x로 묶어내면 1 남고 y bar 남고 y 남죠. 1 남고 y bar 남고 y가 남고 오른쪽이 그대로 yy bar 이렇게 남으면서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yy bar는 뭡니까? 얘가 0이면 무조건 얘는 1이어서 0 되고요. 1이면 얘가 무조건 0이 돼버리니까 y bar는 그래도 0이 돼버리죠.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0이 돼요. 그래서 이 논리 합에 0이 더해진 것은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죠. 즉 이게 바로 그 결과값이 되고 여기에서도 지금 1 플러스 얘가 어떠한 것을 갖든지 간에 1이 더해져 있는 이 논리 합은 무조건 얘는 뭡니까? 1을 갖게 되죠. 그러니까 결론은 x가 되네. 아, 이런 과정에 의해서 얘도 결국은 x가 되네요. 그치? 자, 가봅시다. 또 3번으로 갑니다. 자, 3번에서는 자, 이거 역시 자, x와 x의 곱이고요. 그 다음에 x와 y의 곱이죠. 이거 아무리 뭐 x라고 자, x로 얘 바꿀 수 있다고 그랬죠. 그냥. 그리고 얘도 xy니까 자, 이것을 x로 묶어내면 1 플러스 y가 되는 거죠. 1 플러스 y. 오, 방금 본 대로 논리합에서 1이 있으면 이건 무조건 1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아, 이것도 x가 되네. 오, 되네. 그치? 다음 4번으로 갑니다. 4번은 자, 역시 곱해보면 xx bar, 그 다음에 여기도 xy가 되고요. 자, xx bar는 뭡니까? 얘가 0이면 1이어서 곱이니까 0. 또 x가 1이면 얘는 0이어서 곱하면 0이 되죠. 그러니까 x가 어떤 값을 갖더라도 이 값은 0이 돼버린다는 거죠. 그치? 그리고 거기에 논리 합이라고 하는 것은 0은 전혀 영향을 주지 않고 이게 결론이다 그 얘기죠. xy. 이것을 더 이상 간단히 할 수 있습니까? 없죠. 그러니까 모두가 지금 다 xx, 여기도 x였는데 얘만 xy가 나온 거니까요. 다른 값을 갖는 것은 4번이다. 이렇게 답을 해주셔야죠. 오케이. 자, 논리식 다음과 같은 것을 간단히 해봐라. 지금 그랬네요. 그래서 이 문제도 사실 좀 생각이 어려울 수 있는데 우리가 어떤 논리식의 합에서 이것들을 더했을 때 똑같은 걸 한번 더 더한다고 해서 전혀 상관이 없어요. 뭐 얘를 더하든 얘를 더하든 얘를 더하든 이 식에다가 똑같은 어떠한 식 하나를 이렇게 더해도 상관없기 때문에 자, 이 가운데 있는 요 녀석을 이렇게 한번 더해 봅시다. 그런 뒤에 자, 이것을 공통 인수처럼 이렇게 묶어내 봅시다. x바로 묶어내면 y바하고 y가 남죠. y, y바라고 적읍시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여기에서도 지금 x, y로 묶어낼 수 있죠. Y로 묶어내 보면 이것도 x, x바 이렇게 되죠. 그러고 보니까 y와 y바를 우리가 합하면 0이든 1이든 모두가 다 뭐가 됩니까? 이건 1이 되죠. 마찬가지로 x와 x바는 그 논리합은 x가 0이든 1이든 얘 늘 뭐가 됩니까? 1이 돼버리죠. 그래서 얘는 x바 플러스 y가 되는 거죠. 그치? 이렇게 간단히 할 수 있다 그 얘기지. 그래서 이 셋 중에서 어떤 하나를 더해서 이렇게 뭔가 간단히 만들 수 있다면, 자, 이런 방법도 좀 기억을 해두자는 거고요. 역시 이게 만약에 정 어렵다, 와 이거 생각하기 참 어렵다, 그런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 진리표를 그냥 시간 되면 작성해 가서 하나 건져야 됩니다. 혹시라도 잘 모르시면. 그래서 이거 x, y 적고요. x 될 수 있는 거 0, 0, 1, 1, 얘도 0, 1, 0, 1 이렇게 적어본 뒤에 여기 뭐 x bar, y bar 뭐 다 적어보는 거죠. 그냥 뭐 보면 뭡니까 얘는? 얘는 1, 1, 0, 0이 되고요. y bar는 1, 0, 1, 0이 되는 거죠. 이걸 가지고 이제 L을 하나씩 만들어 가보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이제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래서 얘네 둘이 곱하면 일단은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x bar하고 y를 곱하니까 이건 0이 되고, 그쵸? x, y에 곱하면 0이니까 그렇게 해서 아무튼 L은 얘는 1이 되네요. 그 다음에 요거 자, 역시 얘네 둘이 곱하면 0이고요. 그 다음에 x bar하고 y를 곱하는 거 1이 되고요. 아, 보나마나 이건 1이네요. 여기 1이니까. 그리고 여기 xy 곱은 0이고요. 그치? 그 다음에 x bar에다가 y 곱해도 0이고, 그 다음에 xy를 곱해도 0이니까, 아, 이건 0이네요. 그 다음에 이거 얘네 둘이 곱하면 0이고, 그 다음에 요거하고 얘를 곱해도 0이고, 그치? 이걸 따라가는 거예요. 0. 그 다음에 얘네들이 곱하면 오, 1이니까 이건 1이 돼버리면서 얘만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씩 이제 비교를 해보면 2번 한번 볼까요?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 이 x바하고 이 y, 이 둘을 더하는 거니까요. 더해보면 더하면 1, 더하면 1, 그쵸? 둘 다 0이니까 이건 0, 더하면 1. 즉 얘랑 같다는 거지, 이 결과값이. 그렇게 해서 진리표를 이용해서도 찾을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둡시다. 시간이 걸려도 건져야죠. 어떻게든. 응? 자, 다음 부울대수식에서 바르지 못한 것을 골라봐라. 자, A와 A를 더하면 A가 되죠. 0이든 0이고 1이도 1이 나오죠.
자, 얘도 0이어도 0 나오고요. 1이어도 1 나오니까 A라고 할 수 있죠. 얘가 0이면 1이니까 0 나와야죠. 그쵸? 또 1이면 얘가 0이니까 0 나와서 아, 1이 아니라 이건 0이었더라면 맞는 거죠. 바르지 못한 것은 3번이죠. 자, 어떤 거에다 1을 더하면 이건 무조건 1이에요. 그치? 예, 상관없이 이것도 맞죠. 자, 다음 논리계의 출력 y를 구해봐라 그랬는데요. 자, 이거는 논리 합에, 아니, 논리 곱에다가 부정을 한 거죠. 그러니까 B와 C를 곱한 거에다가 부정을 한 거고, 그 다음에 A 바가 다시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이 값에다가 A 바를 지금 곱하는 거에 다시 뭡니까? 부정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이게 결국 Y란 얘기지, Y. 그런데 우리는 알다시피 드모르간 이 부정이 각각으로 부정으로 들어가면 어호, 부정이 부정이니까 뭡니까? 얘는 BC가 돼버리고요. 얘는 A가 돼버리면서 합 이렇게 되죠. 이거 있습니까? 1번에 있네요. 그치? 1번과 같은 식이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다음 논리회로의 출력을 구해봐라. 자, AB의 논리 곱이죠. 이건 AB의 논리 곱이 되고요. 얘는 C에 일단은 부정이 되고요. 그것을 다시 뭡니까? 얘를 합한 거죠. 오호, 이거지. 이거 있습니까? 1번에 있네요. 그치? 그림과 같은 논리회로에서 출력 F값을 구해봐라. 자, 차근차근 갑니다. 여기도 AB의 일단은 곱이죠. AB의 곱이야. 여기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B의 부정과 C가 곱하는 거죠. B의 부정과 C가 곱해진 것이 지금 여기로 튀어나왔고요. 아, 그 녀석이 논리합으로 더해진 값, 이것이 F가 되겠다. 그 얘기죠. 자, 이걸 그냥 그대로 찾아주면 되네요. 답은 3번에 있죠. 3번이죠. 역시 자, 출력 Z를 한번 구해 가봅시다. 자, 차근차근 여기 자, 이 부분부터 나가면요. 이건 AB의 논리 곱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다시 C가 이쪽으로 들어가면 오호! 다시 곱해서 부정이네요. 거기에 C를 곱해서 부정을 취해야 되고 여기까지 지금 계산됐고요. 그것을 다시 얘랑 더하네요. 자, 얘를 더해준 것이 여기 출력인데, 자, 이거 가봅시다. 얘는 D와 E의 곱의 부정이네요. 그치? D와 E의 곱의 부정. 아, 됐고요. 이것이 여기까지 더해진 거 됐고요. 여기까지 표현됐고, 그 다음이 F가 다시 이 값에다가 F가 다시 곱해져서, 어호, E가 다시 F가 곱해져서 그거의 전체에 또 부정이 되네요. 이렇게 차근차근 들어가야죠. 그래서 드모르간에 의해서 얘가 속으로 다 부정으로 이렇게 스며들면서 합은 곱으로, 곱은 합으로 바뀌니까, 자, 부정의 부정 어떻게 됩니까? 얘는 A, B, C가 되고요. 얘도 부정의 부정이니까 얘도 D, E가 되고요. 그리고 합은 곱으로 바뀌고 또 얘도 F의 부정이니까 이렇게 되면서 부정은 다시 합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걸 보기 좋게 쓰면 그냥 A, B, C, D E의 합의 F bar, 이게 답이 되는 거죠. 자, 19번. 다음 논리회로에 대한 식을 구해봐라. 역시 이건 A가 들어가서 그대로 갑니다. 이거 뭐 A에 곱하기 A, 그거에 지금 부정이 되니까 사실상 이 부분은 그냥 A 바다 이러면 되죠. 우리가 A와 A를 곱하는 것은 그냥 A니까. 그리고 여기에 B가 들어가서 B가 즉 곱하기가 되고요. 거기에 다시 부정이니까 이렇게 돼야죠. 그리고 거기에 다시 더해지는 값이 D인데요. 오호, C가 더해지네요. 이것이 바로 D가 된다. 그 얘기지. 자, 이것을 역시 드모르간에 의해서 부정 부정으로 가면 A, B 바가 되면서 여기 있는 곱은 합으로 표현해야 되고요. 뭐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와 같은 식은 2번에 있네요. 그치? 그림과 같은 논리회로에서 A가 1이고 B가 1인 입력에서 XY 출력은 각각 얼마가 되겠냐 그랬네요. 자, 그대로 가봅니다. 여기다 1, 1 집어넣으면 자, 1, 1의 논리 합은 1이 되죠. 또 1과 1이 그대로 오호 논리 곱이 되어도 얘가 1이 되고요. 그래서 y는 뭐 1이 되죠. 그리고 x는 다시 이 1을 부정한 것을 또 입력으로 가니까 0이 돼야죠. 그래서 1과 0을 논리 곱을 하게 되니까 x는 0이 돼야 되겠네요. 답은 2번이 되는 거죠. 자, 다음 논리회로의 출력을 구해봐라 그랬네요. 자, 이거 역시 가봅시다. 자, 이 부분에 의해서는 A 바가 들어가고요. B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A bar 지금 B의 곱이 되는 거고요. 마찬가지 B 바에 A가 곱으로 들어가는 거죠. B 바에 A가 곱으로 들어가서 이 둘을 다시 뭐 해줍니까? 논리 합을 만들어내는 것이 출력 Y. 이거 어디서 많이 봤네요. 그치? 다시 쓰자면 A bar B, B bar A. 이것이 바로 배타적 논리합 exclusive OR가 되는 거죠. 뭐 여기 보면 답은 뭐 1번에 있네요. 1번이죠.
자, ABCD를 논리 변수라고 할 때 그림과 같은 게이트의 출력 회로를 출력을 한번 계산해 봐라. 자, 여기 부정인데요. 이건 AB의 곱의 부정. 얘는 CD의 곱의 부정이 되는 거죠. 그걸 다시 곱해서 부정이네요. 자, 써봅니다. 이것과 CD에 곱해서 다시 그걸 부정한 것이 Y가 되니까, 자, 각각 부정이 되면서 그럼 AB가 되고요. 부정이 부정이니까 여기도 CD가 되면서 일단은 합으로 표현해 줘야 되겠네요. 자, 이거 같은 식이 오호 4번에 있네요. 4번. 자, 8개 비트를 사용한 아날로그 디지털 변환기가 있는데 출력의 종류는 몇 가지가 되겠는가? 우리가 비트 하나는 0과 2를 표현해주는 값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비트 하나는 하나에다가 신호가 없으면 0, 신호가 있으면 1, 이렇게 0과 2를 표시해주는, 즉 비트 하나당 두 개를 표현해 줄 수 있는 신호를 갖고 있다, 그 얘기죠. 그것이 8개의 비트가 있다는 것은, 즉 이 하나하나가 이렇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이렇게 있는데 하나하나가 두 개의 신호를 각각 다 나타내주고 있는데 이 8개의 비트를 써가지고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 출력은 경우의 수죠. 2 곱하기 2 곱 다 2를 곱해주는 거죠. 곱해주는 거죠. 응? 여기까지. 그렇죠? 얘가 두 가지를 나타낼 수 있고 거기에 또 얘가 두 가지를 나타낼 수 있고 하는 바로 이것은 뭐 이진법, 디지털 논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서 2의 8제곱이 되는 거죠. 8제곱이 얼마입니까? 256이죠. 256. 256가지를 이 비트를 통해서 우리가 표현해 줄 수 있다, 그 얘기죠. 256이죠. 56. 자, 어느 시퀀스 제어 시스템의 내부 상태가 12가지로 바뀐다면 설계할 때 플립플롭은 최소한 몇 개가 필요한가? 이 플립플롭이 바로 그 비트를 하나를 저장하는 어떤 그런 소자를 얘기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플립플롭 하나에 1비트를 우리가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즉 플립플롭 하나에 0과 1 이렇게 두 개의 신호를 얘가 나타내 줄 수 있기 때문에 12가지 상태를 우리가 표현해 주기 위해서는, 자, 하나 있으면 두 가지 상태, 두 개 있으면 네 가지, 세 개 있으면 오호, 그쵸, 8가지, 네 개 있으면 16가지 이런 식으로 그쵸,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세 개의 플립플롭이 있으면 8개밖에 표현할 수가 없죠. 네 개 있으면 12개니까 최소한, 그쵸, 12개를 나타내려면 16개 있어도 되니까, 근데 8개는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4개의 플립플롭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39가지 그런 상태를 표현해 주기 위해서는 그러면 2의 몇 제곱을 해야 됩니까? 2의 일단 자, 2의 5제곱이 32고요. 2의 6제곱이 64니까 그쵸. 적어도 6개의 플립플롭은 필요하다. 이렇게 봐야죠. 32개로는 이 39가지를 표현할 수 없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진법에 의해서 이 경우는 뭐 6개의 플립플롭이 필요한 거고요. 알겠죠? 자, 그 다음 게이트 회로명을 한번 구해봐라 그랬는데요. 이거 보면 다시 한번 뭐 찾아가 따라가 보면 여기 A와 여기는 B bar가 들어가죠. A와 B bar가 들어가고요. 여기에는 A bar와 B가 들어가는 거죠. A bar와 B가 곱으로 들어가서 그것을 다시 논리 합으로 더해주는 개념이니까 이게 뭡니까? 이것은 결국 exclusive or죠. 아까 했던 답은 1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제어공학의 여덟 번째 챕터 시퀀스 제어의 자, 문제풀이까지 이어졌습니다. 자, 다른 이제 강의 또 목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